자, 반갑습니다. 비쿠티비 저는 박우진입니다. 여기는
네, 안녕하세요. 당구계의 헐크 강동궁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쿠티비 당구를 좋아하는 동호인 오슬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첫 방송인데 굉장히 어색해요. 그죠?
네, 엄청 어색하네요.
아, 너무 어색하고 뭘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그냥 뭐 편안하게 우리의 컨셉은 그냥 컨셉은 따로 이제 만들어 가죠. 컨셉을 <laughs> 만들어가고 예, 영상을 틀어놓고 오늘 우리 주인공인 강동궁 선수가 했던 경기,
네.
예.
안타깝게도 오늘은 좀 엄청난 경기력은 아니었지만 예, 그래도 상대방이 잘 쳤으니까 예, 그거를 또 감상하면서 또 직접 경기를 했던 강동궁 선수의 생생한 해설을 좀 들으면서 중간중간 또 포인트들이 있으면 우리 원포인트 레슨도 좀 하고, 예, 그래서 궁금한 거는 또 슬지도 지금 당구 좋아하는
상대방이. 예.
네.
23점?
아우, 23점이나 치세요?
맞지? 여자 23점이 치자.
저 22점입니다. 죄송합니다.
23점이라며.
22점이에요. 네.
아, 그래?
네.
알겠습니다. 23점이라고 그랬는데 분명히 지난번에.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그래서 어쨌든 당구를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 굉장히 물어볼 게 궁금한 게 많을 거야.
네. 많죠?
사심을 가득 넣어가지고 내가 궁금한 것들을 다 물어보면 돼.
엄청 많죠? 네, 알겠습니다.
네, 저도 당구 동호인 입장에서 또 하겠습니다.
예, 조금씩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우리 말도 좀 인터넷 방송이니까 말도 좀 이렇게 편하게 하고 적당히 섞어서 우리 합시다.
네.
그렇게 맞아.
그러자. 그래야죠.
그래.
네. 영상 이거 빨리 틀어주세요. 우리 오늘 경기가 지금 그거죠. 클루망컵 작년 12월에 했던 거.
네, 그렇죠. 12월 프랑스에서, 예, 보르도에서, 보르도에서, 예, 보르도에서.
네. 프랑스 보르도. 보르도. 지금 나오는 저분이 커트 클루망, 그죠?
예, 예, 클루망 할아버지의, 예, 레이몽드 클루망 할아버지의 아들이죠.
레이몽드 클루망 할아버지의 아들, 큰아들, 맞나?
예.
예. 그리고 손자가 피터 클루망.
피터 클루망.
당구 가족이에요, 당구 가족. 그래서 이거 지금 아시아 대표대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이 대회. 어떤 대회였는지.
뭐 어떤 대회 그냥 유럽 대 아시아죠, 그냥.
아, 그치.
예. 8대8, 8대8 하는 거예요, 8대8.
8대8, 예, 8대8.
600점 치기. 예.
각 대륙별, 대표하는 선수들을 8명, 8명 이렇게 뽑아가지고, 이런 대회는 사실 처음이죠.
예. 예, 그렇죠. 예.
캐롬에서는.
예, 그렇죠. 이제 이런 단체, 이제 전에는 이제 유럽이 워낙 강세를 보여서 이제 아시아에서 실력이 많이 딸렸죠.
그쵸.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요즘에 아시아에서 성적도 많이 내고 우승도 좀 하고 이러면서 이제는 유럽과 대결을 한번 해도, 예, 해볼만 해서 이제 이런 시합이 개최가 되었죠.
해볼만하다.
결과론적으로는 좀 참패했죠.
예. 아직은, 예, 아직은 조금 많이 딸린다.
예. 예. 예.
예, 아직은.
그래도 해볼 만한 것 같은데, 그치? 예.
그게 1대1로 이제 치면 괜찮은데, 이렇게 장거리, 이렇게 좀 먼 게임은 아직까지는 실력이, 예, 에버지 자체에서 조금, 그렇죠.
예. 예. 결국엔 에보로 다 나타나니까 이게 600점전은 사실, 예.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이게 이벤트 경기라고 해서 우리 아시아 선수들이 조금 유럽 선수들에 비해서 조금 집중이나 이 승부에 대한 이런 거를 조금 더 덜 줬던 것 같아요.
아, 저 나오네, 지금.
예.
아, 저 부끄러워하는 표정.
아, 저,
예?
엄청 어색하신데요, 지금?
제가, 처음이야.
<laughs> 지금의 모습이신 것 같아요.
아니, 내가 최고 처음 입장이라.
첫 입장이네, 그것도. 아, 첫 입장.
떨리지?
저 손을 지금 뜯고 계시는 건 떨려서.
예.
긴장하고 있다는 거지, 지금.
긴장하고.
또 첫 번째 선수고.
마민캄.
예, 우리 아시아의 대장, 나이가 최고 많은
대장. 예. 마민캄이 지금 한 40 중반?
40 중반 정도 됐죠.
중반? 중반. 머리가 허였네. 색깔이 조금 촌스러운 것 같은데? 옷 색깔이?
티 말씀.
근데 원래는 저기 유럽 선수들 입고 있는 파란 색깔이 우리가 입으려고 했던 색깔이었는데 갑자기 노란색으로 바뀐 거지, 이번에.
아닌가? 예. 아,
아, 그래요?
또 허정한 선수 입장.
원래는 파란색을 받았었거든, 원래 처음에.
정말 너무 말랐어, 그지? 살이 안 쪘지.
항상 얼굴에 각이 져 있으시더라고요.
테란
<laughs>
밤에 잠을 안 자서 그래. 시합 때도 잠을 안 자더라고.
아, 그래요?
한 2시간 정도 자고 시합을 하는 거야. 거의.
2시간 자고 샤워를 2시간 하네.
머리 만지는데 40분.
와, 샤워를 정말, 정말 오래 한다.
아, 운동을 엄청 하시는 분 같아요.
아유, 절대로 운동 안 하고.
얼굴에 각이 져 있는 사람들이 원래 운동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 하나의 또 에피소드가 있다면, 저기 조재호 선수가 저기 복장이, 저기 티가 우리 대한민국 앞에 저기 국기가 나와야 되는데, 조재호 선수는 베트남으로 잘못 나와가지고, 저거를 이 현장에서 이렇게 태극기로 고쳐준 거죠.
아, 진짜? 아, 고쳤어? 아,
예, 우리의 스마일맨, 응유행,
응애.
네, 등장이 되게 좀.
국응유행.
항상, 항상 웃는 얼굴, 그지? 당구 치는 자세는 근데 좀 약간 삐리한데 너무 잘 쳐, 근데 당구를.
근데 이제 저 친구가 저기 교통사고 나가지고, 팔하고 여기 좀 많이 다쳐가지고, 자세를, 좀 그렇게 됐다고 하더라고.
아, 진짜? 그래서 자세가,
다리도 그렇고, 좀 자기만의 좀 루틴이 많이 있는 친구죠.
우리 막내 행직이 머리 했네. 자, 이제 유럽 선수. 저 8명은 근데 뭘 기준으로 뽑은 거야?
오로지 아시아 랭킹으로, 아시아 랭킹으로 8명을 선정한 거지.
초청? 아, 아시아 랭킹. 예. 아, 그러면 네가 몇 위로 한 거야?
나는 최고 마지막으로 걸렸어.
8위.
8위.
아시아 랭킹 지금 누가 1위지? 그때 당시에?
그때 당시로 아마, 아니, 그 개념은 아니고, 세계 랭킹 기준,
재호가 아시아 챔피언이라 그거랑 상관없나? 아. 세계 랭킹에서 아시아 선수들이 가장 상위에 있는 선수.
그때는 행직이가.
아, 그럼 행지가 한 1등이었겠네.
지금 나온 선수대로 보면 돼.
예.
그냥 랭킹.
아, 우리가
내가 최고 처음 나오니까 내가 최고 못 쳤다는 거지.
꼴찌.
아, 그치. 조용필이 항상 마지막에 등장하니까. 아, 또 롬다리 형님.
역시 전설적인, 앞으로 100년 이상 저 선수의 캐리어를 깰 수 없겠지.
네.
월드컵 44번.
어마어마한. 아, 40 말이 돼, 이게. 어?
그게 항상 이렇게 선수 소개할 때 이렇게 캐리어를 이렇게 소개를 할 때 보면, 커리어.
평생 캐리어가 아니야. 커리어. 캐리어는 이거 끌고 가는.
외국을 많이 다녔어요. 저 선수를 항상 소개를 하면, 월드컵 44번 우승, 뭐, 세계선수권 뭐 10번 정도 우승,
그치. 몇 번 더 했지? 예. 월드컵 챔피언도 열 몇 번 했고.
그러니까 앞으로 100년 이상 걸려도 저렇게
이제는 아마 저런 기록은 나오기 힘들 것 같아, 이제.
힘들지.
워낙 잘 치는 선수들, 많아가지고.
그 쿠드롱이 아무리 잘 친다고 해도, 예, 보름달에 반도 못 가니까.
그러니까.
그래, 얼마나 대단한 거지.
야스퍼스가 많이 좀 따라가긴 했는데, 그래도 한 두 배 정도 차이가 나니까 너무, 너무 독보적.
그래도 20번, 20번, 2배 정도 차이 나는 거지.
아, 4대 천왕 딱 나왔네. 4명이.
요즘은 4대 천왕은 아니지.
요즘은 좀 많이, <laughs> 요즘엔 좀 많이 했는데,
요즘은 2대 천왕, 2대 천왕. 저 뒤에 두 명은 좀 실력이 됐고, 약간,
그래도 일단 기본적으로 코스가 있으니까 딱, 상징성, 이게 있지.
당구라는 게 참 재밌는 거지.
아, 너무, 너무 잘 쳐요, 다들.
저렇게 잘 치는 선수들도 이렇게, 예, 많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보면. 우리 슬지 씨도 이제 한마디 해야죠.
당구요 어렵죠. 너무 어렵고 정말 오락가락하네요. 당구를 칠 때마다 정신이 오락가락했어요.
슬지 언제부터 당구 쳤어?
저는 사실 회사를 다니면서 이제 취미로 치게 됐고, 이제 본격적으로 친 거는 한 2년 좀 넘었어요. 예.
아, 지금 어디서 치는데 가면? 당구를?
지금 강남역 11번 출구에 위치한 <laughs> 조이 빌리어드 클럽이라고 <laughs> 자주 놀러 오세요.
아, 너무, 너무 대놓고 홍보인데, 이거?
<laughs> 네,
많이 봤지. 그 저희,
유명하지?
조이, 네.
예. 예.
그 여신들이 좀 있다고.
조이 여신으로 제가 좀 유명하죠? 네.
여신이, 슬지가 여신이었나?
혹시 보셨나요?
응?
그럼요. 제 당구장에 가면 오슬지다라고 안 부르고 조이 여신이다 이래요.
거기 다른, 아, 알겠어.
아.
<laughs> 시험장에 가면.
근데 슬지가 나이가 몇 살이지?
그건 노코멘트 하겠어요. 죄송해요. <laughs> 나이는 얼굴로 평가하는 거라고. 네.
하긴 젊어 보이니까.
알겠습니다.
전 빨리 이거 시합하는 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제 시작하네, 이제.
네.